안녕하세요. 가족들과 행복을 만들어가는 공간, 집을 소개하는 민성하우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실면적 66평에 위층까지 넓은 주방 거실 그리고 완벽한 방이 있어서 세대 분리가 가능한 잘 지은 복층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할 집의 위치는 운정역까지는 도보 10분 거리인데요. 작년, 재작년에는 이 위치가 전철역이랑은 꽤 멀게 느껴졌었는데 지금은 집 지을 땅이 없다 보니까 그 황룡산 끝자락까지 빌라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은 그렇게 멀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주변의 편의시설은 운정역 앞쪽에 아주 많은 상업시설들이 지어지고 있어서 지금도 괜찮지만 한 1, 2년 후쯤에 스타필드까지 입점을 하면 훨씬 더 살기 좋아질 것 같고요. 초등학교 스쿨버스가 이 단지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중고등학교는 약간 먼 느낌이 있는데요. 한 도보 15분에서 20분 정도는 걸어 나가야 되는 위치입니다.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차량 7, 8분 정도면 고속도로 탈 수 있어서 이 근거리에 있는 서울까지는 출퇴근이 가능해 보입니다. 요즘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안 좋다 보니까 분양가를 꽤 많이 인하해서 지금은 가성비가 아주 훌륭한 집이 되었습니다. 비슷한 금액 매물도 별로 없는데 오늘 소개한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할 수가 있는데 일부분은 앞뒤로 주차를 해야 되는 연접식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외관은 두 가지 색상의 파벽돌을 붙였고요. 공동 현관까지는 계단이 없습니다. 하지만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려면 5칸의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데요. 1층 세대가 너무 바닥에 붙어 있으면 습하고 또 외부의 시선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이 엘리베이터 문이 지금 현재 이 앞에도 있고 뒤에도 계단 없이 탈 수 있는 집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런 집들도 종종 소개하고 있습니다. 왼쪽 거실은 분양이 끝나서 입주까지 얼마 전에 했고요. 오른쪽 401호가 남아 있습니다. 방화문의 번호키인데 지문인식, 카드, 비밀번호 눌러서 문 열 수 있고요. 현관문을 열면 전실은 보통의 빌라들과 비슷한데요. 신발 수납장이 조금 많아요. 왼쪽에도 키 큰 장으로 3칸이 있고요. 오른쪽에도 키 큰 수납장으로 3칸이 있습니다. 여기 문짝은 흑경을 달아서 외출하기 전에 정비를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주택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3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면 일괄 소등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소개할 집의 전용 면적은 약 20평 정도가 되고요. 아래층 실사용 면적 38평, 다락층을 포함하면 실사용 면적 66평 타입입니다. 원래 아마 이 호실이 방 4개짜리였을 거예요. 가변형 방이 있는 타입이었는데 그 가변형 방을 줄이고 계단실을 만들었는데요. 단독주택처럼 이 가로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안정감 있는 계단실을 만들고 이 방을 사이즈를 약간 줄였습니다. 모든 방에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다 각각 있습니다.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이 방에 옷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온도 조절기 다 있고요. 그리고 제가 문은 이제 촬영을 위해서 열어놨는데 여기는 모든 방문을 히든 도어를 사용을 했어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는 3m 30 정도 나왔던 거 기억나고, 이 방에도 이렇게 한 계절옷 정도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수납장이 있어요. 여기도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다 각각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입구 쪽에 변기, 그리고 세면대, 유리 파티션이 여기 보이시죠? 있는데 요즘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따뜻하게 목욕할 수 있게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통 욕조 위쪽에 수전 하나 달아놓을 텐데 이 화장실 사이즈가 좋아서 간단하게 씻을 때는 여기서 샤워할 수 있게 해바라기 샤워기를 요 입구 쪽에도 하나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거실 사이즈도 괜찮고요. 이 주방이랑은 대면 형태로 마주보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딱 보셔도 상당히 넓은 느낌이 나죠. 거실에는 용량이 큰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거실 잘 보시면 여기는 메인 조명이 없습니다. 이 라인 조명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게 곳곳에 라인 조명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DP되어 있는 모델하우스 한번 촬영 한번 했었어요. 이게 식탁 등인데요. 이 아래쪽에 벽 쪽에 붙이면 6인용 식탁 충분히 놓을 수 있고요. DP가 안 되어 있으면 크기를 가늠할 것들이 없는데요. 여기는 요즘 나오는 냉장고 3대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모습이고요. 여기도 전기 콘센트 다 매립되어 있습니다. 요거 라인 조명일 텐데 저 요거는 못 켰네요. 그리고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 식기 세척기, 그리고 3구짜리 전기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환기 창문은 아주 작지만 거실이랑은 마창 구조라서 열어놓으면 그래도 환기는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주방 소개 끝냈는데 다용도실이 없어요. 여기 보면 여기도 히든 도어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열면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작은 이 싱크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등급 나비엔 제품이고요. 그리고 안방은 12자 정도가 나옵니다. 거의 정사각형에 양쪽으로 환기 채광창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여기가 안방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약간 협소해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없고요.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수전을 연결해 놨습니다. 반대편에는 화장대고요. 여기 다 수납장입니다. 두 칸의 수납장이 있고 안쪽에는 시스템 행거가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꺾여 있어요. 두 분 옷 정도는 수납 가능해 보이는데 여기는 복층이 있잖아요. 그래서 옷이 조금 더 많거나 이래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아래층 소개는 끝났고요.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2, 3주 전쯤에 이 단지에 가성비가 아주 좋은 집을 소개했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집도 가성비 상당히 좋고 이 공사 마감 수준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락층 가장 낮은 쪽이 이쪽인데 층고가 워낙 좋아서 제가 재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손 뻗어 올려야 닿을 정도고요. 보통 복층 빌라의 다락층은 층고가 낮아지기 때문에 벽걸이 에어컨을 많이 설치하는데요. 여기는 층고가 좋아서 아래층처럼 이 시스템 에어컨을 가장 높은 이 중간쯤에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작은 주방의 모습이고요. 2구짜리 전기레인지까지 있어요. 여기 콘센트 있거든요. 이쪽에다가 냉장고 하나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 인터폰이고요. 위층에도 아주 훌륭한 방이 하나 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 왼쪽에 화장대도 있고요. 거울만 하나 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아래층 화장실도 상당히 훌륭했는데 위층의 화장실도 높이도 앞에 거울 보시면 상당히 높습니다.
위층에 아주 넓은 방이고요. 이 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층에 주방, 거실, 이렇게 독립된 방이 있기 때문에 다 큰 성인 자녀와 세대를 살짝 분리해서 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또 복층빌라 하면 이런 야외 공간이 있어서 단독주택, 전원주택 가고 싶은데 주변에 편의시설 부족하고 보안 취약하기 때문에 복층 빌라로 오시는 분도 꽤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이 정도가 되고요. 전기 콘센트, 수도 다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합성 데크를 시공을 해서 여기 이제 뒤틀림도 없고 변형도 거의 없습니다. 오늘은 운정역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복층 빌라를 소개했습니다. 예전에는 전철역이랑 거리가 좀 멀게 느껴졌지만 지금은 집 지을 땅이 없어서 황룡산 그 입구 초입까지 빌라를 짓고 있거든요. 지금은 또 크게 멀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잔여 세대 몇 세대 안 남았으니까 오늘 소개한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비슷한 금액대 매물 보여드릴 곳이 몇 군데 더 있으니까 모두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